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학기 수학 이 단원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 교과서 사십이 쪽, 사십삼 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전수학 각기둥과 각뿔을 찾아볼까요? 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연수와 준기가 그림과 같이 꼭지점을 고무찰흙으로 모서리를 막대로 나타내어 입체의 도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을 찾아봅시다. 자, 연수와 준기가 지금 각기둥과 각뿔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 우선 고무찰흙과 막대, 모서리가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자, 여기 있는 이 고무찰흙은 삼, 사, 십이, 열두 개고요. 그 다음에 긴 막대가 여섯 개, 짧은 막대가 열두 개가 있습니다. 자, 물음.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무엇을 구하려고 하나요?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 써봅시다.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 자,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를 모두 써봅시다. 자, 고무찰흙은 몇 개인가요? 고무찰흙. 즉 이게 어, 꼭지점이 되는 거죠? 꼭지점 열두 개. 긴 모서리, 어, 이게 긴 막대죠? 긴 막대 여섯 개. 짧은 막대 열두 개가 있다. 얘도 모서리. 자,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을 찾아봅시다. 자, 우선 꼭지점의 개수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각기둥에서 꼭지점의 어, 개수를 할 때에는 우리 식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였죠? 그 다음에 각뿔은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일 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열두 개니까 어, 각기둥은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 육, 이, 십이, 육각기둥까지 나올 수 있고 각뿔은 십일 각뿔까지는 꼭지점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러니까 육각기둥 이상으로는 안 되는 거고 어, 각뿔은 십일 각뿔까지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모서리를 한번 볼게요.
모서리는 각기둥 같은 경우는 변의 수 곱하기 삼이었고 각뿔은 변의 수 곱하기 이였으니까 네, 합쳐서 열여덟 개니까 각기둥은 육, 삼, 십팔, 육각기둥까지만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각뿔은 열여덟 개니까 뭐 구각뿔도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고무찰옥 열두 개, 긴 막대 여섯 개, 짧은 막대 열두 개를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여기 차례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어, 삼각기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어, 밑면이 삼각형이고 옆면이 직사각형인 삼각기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기둥의 어, 꼭지점과 모서리는 몇 개인지 한번 써볼게요. 꼭지점은 여섯 개, 그리고 모서리는 아홉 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각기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사각기둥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사각기둥의 꼭지점은 여덟 개, 모서리는 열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각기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네, 윗면이 오각형이고 옆이 직사각형인 오각기둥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오각기둥의 꼭지점은 열 개, 모서리의 개수는 열다섯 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육각기둥을 만들어 볼게요. 짜잔! 네, 조금 찌그러지긴 했는데요. 어, 이렇게 육각기둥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모든 재료를 다 사용해서 만들었더니 육각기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육각기둥의 꼭지점은 열두 개, 모서리는 열여덟 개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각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네, 이런 삼각뿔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요 삼각뿔에서 꼭지점은 네 개고 모서리는 여섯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사각뿔을 만들어 볼게요. 짠! 네, 그래서 밑면이 사각형인 고 옆면이 삼각형인 사각뿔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각뿔에서는 꼭지점이 다섯 개, 그리고 모서리가 여덟 개가 사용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각뿔을 만들어 볼게요. 짠! 네, 밑면이 오각형이고 옆면이 삼각형인 오각뿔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각뿔은 꼭지점이 여섯 개, 모서리가 열 개입니다. 자, 다음으로 육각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네, 육각뿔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꼭지점은 일곱 개, 모서리는 열두 개. 자, 그 다음 칠각뿔도 만들어 볼까요? 어, 자, 칠각뿔은요, 지금 여기 긴 막대가 모자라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어, 밑면은 만들 수 있지만 여기에 있는 긴 막대가 부족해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뿔도 육각뿔까지만 만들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총 만들 수 있는 것은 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사십삼 쪽으로 넘어와서요. 어, 내가 찾은 각기둥과 각뿔을 친구들과 비교를 해봅시다. 자, 선생님이 만든 것과 여러분이 만든 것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고무찰흙을 꼭지점으로 막대를 모서리로 생각할 때 꼭지점, 모서리, 면의 수를 말해보세요. 네, 우리 아까 했던 이 표 있죠? 선생님, 이 표로 대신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면의 수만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면의 수? 삼각기둥은 면이 몇 개였나요? 네, 밑면 두 개에다가 옆면 세 개니까 다섯 개. 사각기둥은, 어, 옆면 네 개에다가 밑면 두 개니까 여섯, 여섯 개. 오각기둥은 일곱 개, 육각기둥은 여덟 개. 그 다음에 삼각뿔로 가볼게요. 삼각뿔은 옆면이 세 개다 밑면이 하나니까 네 개. 사각뿔은 다섯 개, 오각뿔은 여섯 개, 육각뿔은 일곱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연수는 팔각기둥을 만들려고 합니다. 팔각기둥을 만들기 위해 준비해야 할 고무찰흙과 막대의 수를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팔각기둥을 만들 때는 꼭지점, 즉 고무찰흙이 몇 개가 필요할까요?
네, 팔각이니까 팔 곱하기 이는 십육. 네, 고무찰흙은 열여섯 개. 그리고 막대는, 막대는 우리가 긴 막대하고 짧은 막대를 한번 구분해 볼까요? 긴 막대는 여덟 개가 있어야 되겠죠? 어, 기둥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짧은 막대는 아래에 팔각, 윗, 밑면 두 개의 팔각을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열여섯 개. 그래서 총 더하면 스물네 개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다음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각기둥이나 각불이 무엇인지 알아맞혀 봅시다. 슬기가 이야기하는 각기둥이나 각불을 알아맞혀 보세요. 자, 면이 일곱 개예요. 꼭지점이 일곱 개예요. 모서리가 열두 개예요. 어떤 도형일까요? 우선 면이 일곱 개라고 하면 어, 각기둥일 때는 네, 오각기둥일 수가 있고 각불일 때는 육각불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다음을 볼게요. 꼭지점이 일곱 개예요. 자, 각 오각기둥이라면 꼭지점이 몇 개가 될까요? 오, 이, 십, 열 개니까 오각기둥은 아니겠고, 자, 각불이라면 꼭지점이 일곱 개 맞네요. 자, 그러면 육각불인지 다음도 확인해 봅시다. 모서리가 열두 개예요. 그러면 육각불이 맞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육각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각기둥이나 각불 알아맞히기 문제를 만들어 보세요. 자, 여러분이 각자 한번 만들어서 정답도 여기다 써보시고요. 어, 선생님도 한번 문제를 만들어 볼 테니까 어, 풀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풀어보세요. 선생님이 만드는 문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체 도형은 우선 입체 도형이니까요. 면이 열 개, 꼭지점이 열여섯 개, 모서리가 스물네 개입니다. 어떤 도형일까요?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